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윤지환과 클라리네티스트 홍성수입니다. 저번 시간에 이어서 오늘은 클라리넷을 소리 내는 방법에 대해서 우선 설명을 해볼 건데요. 여기 보면 클라리넷이 놓여져 있고요. 마우스피스를 일단 들어볼게요. 마우스피스를 들어보세요. 마우스피스요. 네, 그 다음에 리드를 잘 아시다시피 입속에다 불려야 돼요. 그죠? 그 다음에 리드에 침이, 그러니까는 그 방울방울 <laughs> 맺혀져 있지 않게, 네, 쪽 빨아주세요. 됐죠? 네, 그 다음에 리드를 잘 맞춰 볼게요. 네, 지원이가 더 빨리 꼈네요. 저보다. 악기를 40년 했는데. <laughs> 네, 악기를 5년 한 지원이가 저보다 더 빨리 낍니다. 자, 이렇게 악기는 들지 마세요. 악기는 아까처럼 잘 눕혀 놓으세요. 다리 아프대요, 이게. 결국에 섰군요. 자, 그래서 클라리넷을 일단 불 때 모든 관악기가 그렇듯이 입 모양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바르게 무는 모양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이 모양이 삐뚤어지거나 잘못 물거나 그러면 입이 굉장히 피곤할 수가 있고요. 혹은 원하는 소리가 나지 않을 경향이 굉장히 커요. 바른 입 모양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꼭 반드시 그 연습을 거울을 보고 많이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자, 지원이는 그러면 악기를 불 때 어떻게 부는지 한번 볼게요. 한번 마우스피스를, 아니요, 악기 마우스피스만 불어보세요. 네, 굉장히 잘하고 있습니다. 한 번 더 할게요. 자, 보셨죠? 자, 보시면 여기 그 마우스피스 위에는 고무가 붙어 있어요. 그죠? 보여요? 밑에는 당연히 리드겠죠. 그러면 이게 마우스피스를 물 때 위에는 윗니로 뭅니다. 그리고 아래는 치아 대신에 아랫 입술을 말아서 리드를 보호하게 돼요. 그리고 위에는 이빨로 물죠. 앙. 그죠? 맞아요?
네, 아주 잘했어요. 자, 그런데 이게 굉장히 사실은 입모양 만드는 게 아리송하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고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보통 처음에 이제 클라리넷 하는 친구들한테 설명을 할 때 특정한 발음을 만들어서 입모양을 만들게 만들어요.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어서 오나 오, 오 해보세요. 허리 펴고 아 말고 아 말고 오.
아, 오,
자, 보면 지환이가 아까 좀 전에 했듯이 이 모양을 오 하니까 굉장히 예쁘게 모양이 나오던데요. 오 해보세요. 보세요. 아껴 주세요.
오, 오,
아 말고 오.
아, 오,
어 말고 오.
오,
아마 요 해볼까요? 요.
요,
오.
오,
오. 선생님 입모양 따라해주세요.
오,
좀 더 입을 좀 더 크게 벌려볼게요.
오,
여기 안에 소세지가 있다고 생각해요.
오,
소세지 안 들어간다, 너 그렇게 되면. 나 혼자 다 먹을 거야. 하면 소세지 안 들어가.
오,
여기 안 들어가, 소세지. 더 크게. 더 윗니랑 아랫니랑 조금만 더 벌려보세요.
오, 오,
아니야, 오.
오,
말고, 오.
오,
그래서, 오 하면 모양새를 만들면, 이렇게 그 입을 모아, 입이 모여요. 이렇게, 오. 그 상태에서, 보세요.
오,
오, 한 상태에서, 선생님 입모양 따라해 보세요. 오.
오,
그래서 여기를 마우스피스를 끝을 놓고, 그대로 들어가는 만큼만 넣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그 위에는, 아래는 입술 위에다가 리드를 놓게 되고요. 위에는 치아로 물게 됩니다. 그래서 그 마우스피스가 많이 흔들리지 않도록 고정을 시켜요. 그쵸? 지원이 한번 해볼까요? 잠깐만. 선생님이 좀만 고쳐줄게요. 오, 가만히 있어보세요.
오,
자, 45도 위로 봅니다. 오, 그렇죠. 지금 좋아요. 불어보세요. 됐죠? 보세요. 오. 선생님이 더 고민하네요. 됐어요. 보세요.
그렇게 하면 사람들 놀래요. 자, 그래서 이 연습을 많이 하세요. 거울을 보고. 그리고 소리가 될 수 있으면 예쁘게, 크지 않고요. 지원이는 커서 그래요. <laughs> 크지 않고요. 소리가 예쁘고 고르게 나가도록 연습을 하면 좋아요. 이 연습이 얼추 잘 됐다 싶으면 마우스피스를 악기에다 끼웁니다. 잘 꼈나요? 삐뚤어진 거 아니고요? 선생님이 악기를 이렇게 부시려고 그러네요. 자, 그래서 자, 거기까지 딱 좋아요. 지금 아주 훌륭했어요. 지금 이렇게 그 지환이가 보면 이 모양을 만들고 마우스피스를 넣고 이렇게 악기를 잡는 모양을 했어요. 그죠? 네, 불진, 잠깐만요. 그리고 이제 클라리넷을 보면 어저께 저번 시간에 조리까지만 했는데 여기 보면 여기는 오른손 엄지손가락으로 받치고요. 자, 왼손을 보면 왼손 그 검지 집게 검지손가락과 엄지손가락이 있어요. 이 엄지손가락을 밑에 구멍을 막아요. 이렇게요. 그 다음에 검지손가락으로 여기 구멍이 3개 있는데 제일 위에 구멍을 잡아요. 이렇게 잡으면 악기가 좀 그래도 좀 안정적으로 흔들리지 않죠? 이 상태에서 할 수 있지, 이따가 5 악기를 넣고 뿌 불어보세요. 여기도 미 잡았고요. 이것도 잡으세요. 이것도 잡으세요.
이거 하는데요?
아니요, 이거요. 이거 아니고, 지원아. 잠깐만. 잠깐만. 봐봐. 이거 아니고, 이거. 그렇지. 이건 다 잡지 말고. 그렇지. 이것도 잡지 말고. 그렇지. 이것만 잡아. 이렇게. 이렇게. 이것도. 됐지? 됐어? 선생님 도와주는 거야, 지원이가. 도와줄 거야, 안 도와줄 거야?
네.
그래, 아주 고마워.
도와줄 거예요.
그럼 이렇게 잡고, 여기 세 개만 잡고. 자, 악기 오 모양을 하고, 예쁘게 보세요. 네가 낼 수 있는 가장 예쁘고 아름다운 소리로. 아주 훌륭했어요. 지금 좋았죠? 자, 이 연습을, 자, 소리를 일단 첫 소리는 미 소리를 해봤어요. 미 소리를 낸 이유는 <clears throat> 가장 일단은 그 소리 내기 쉽고 그 잡았을 때 그래도 최소한 안정감을 느낄 수 있는 포지션으로 잡아봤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마우스피스로 소리 내는 연습을 하고, 그 다음에 악기를 조립한 후에 미를 잡아서 길게 길게 부는 연습을 하면 좋고요. 지환이가 지금부터 미를 8박자를 불 건데요. 처음 듣는 얘기야?
여덟 박자요.
8박자를 불 거예요. 8박자를 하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도전! 셋. 이거 두 개만 잡는 거. 아까 했었지? 그렇지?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gasps> 완전 잘하네. 감동. 지금 소리도 굉장히 예뻤고, 일정하게 소리를 아주 예쁘게 잘 냈어요. 그쵸? 최소한 이 클라리넷을 불 때, 노래를 배울 때도 목소리를 어떻게 예쁘게 낼지, 연습하듯이 클라리넷도 소리를 어떻게 내면 예쁘게 낼까를 고민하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이 미소리를 냈고요. 8박자를 내는 가장 큰 이유는 모든 음악들이 한 호흡이 8박자로 이루어진 음악들이 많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그 소리를 일정하게 내는 연습을 하는 것은 호흡 연습도 좋아지고 입모양 연습도 좋아지고 그 악기 소리도 좋아집니다. 그렇죠?
응,
네. 그러면 좀 미를, 아까 우리가 그 미를 연습했죠? 맞아요?
응,
네. 그 다음에 우리 여기 밑에 구멍을 하나 더 막으면 레가 됩니다. 자, 레 소리를 한번 내볼 수 있어요, 지원이?
응.
네, 레 소리를 한번 내볼게요. 레 소리도 마찬가지로 8박자를 내겠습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주 좋았어요. 그 다음 도 소리를 내볼까요? 도, 아니, 그 소리 말고요. 여기, 그렇죠. 잠깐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까 레를 불었죠? 레 한 번만 보여주세요. 그렇죠? 잠깐만요. 딴 거 하지 마세요. 딴 거 하지 마세요. 자, 레에서 도를 어떻게 불죠? 다시 한번 레에서 레에서
레에서 도를 다 막고 윗간을 다 막을 수도 있고
도를 어떻게 불죠? 응? 레에서 도.
도
그렇죠. 아주 간단하게.
한음 더 낮은
한음 더 맞아요. 선생님의 말을 설명 잘 못했네요. 레에서 도. 맞아요?
도
한 번만 보여줄래요? 레에서 딴 거 하지 마시고요. 레에서 도 하는 것만 보여주세요. 그러면 돼요. 자, 봤죠? 지금 여기 왼손을 구멍을 세 개, 밑에 구멍을 막고, 왼손을, 잠시만요. 밑에 구멍을 막고, 왼손 구멍을 다 막으면 도가 됩니다. 그러면 우리 뭘 배웠죠? 도. 그 다음 또 무슨 음 배웠죠?
시,
우리 레 배웠죠?
레,
그 다음 또 뭐 그 한음 위는 무슨 음이죠?
미
그렇죠. 자, 퀴즈. 여기서 미에서 파를 어떻게 불까요?
한음 더
한음 위에 파를 어떻게 불죠?
이 버튼을 누르고
네, 이 버튼을 누르고, 떨리고 있어요. 자, 맞힐 수 있을 것인가?
이거요.
한음, 이 손가락을 떼면 어떻게 되죠?
떼면 파
맞았어요. 자, 여기서 이 손가락을 떼면 파가 된대요, 지환이가. 쇽. 그죠? 자, 미에서, 맞아요? 미에서?
미에서
그 다음 파를 어떻게 분다고요?
위에 걸로.
이걸로. 한 떼면 되죠. 그쵸?
예.
맞아요? 자, 모르는 친구도 굉장히 많을 거예요. 아직도 이해가 안 되는 친구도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그쵸? 지환이가 한번 보여줄래요? 미에서 파 부는 멋진 지환이의 모습을 보여줄 거예요. 그렇죠. 지금 좋았죠? 파를 완전히 잘 불었어요. 그 다음에 솔 불어보세요. 방금 짠! <laughs> 자, 아무것도 안 잡았죠? 그쵸? 아무것도 안 잡으면 솔 소리가 됩니다. 자, 오늘 배울 게 한 음이 더 있는데요. 라까지 볼 거예요. 솔에서 한음 올라가는 음. 오, 그쵸? 그래서 우리 무슨 음을 배웠냐면 밑에 도에서부터, 잠깐만요. 밑에 도에서부터 그 다음에 레, 미, 파, 솔, 라까지 배웠어요. 여기 보면 위에 보면 이렇게 키가 하나 있고요. 맨 위에 옆에 키가 하나 있는데 이 키를 여기 검지손가락으로 옆으로 누르면 라 소리가 납니다. 오늘 굉장히 많은 음을 배웠네요.
네.
그런가요? 네. 그래서 자, 우리가 이제 그 왼손 손가락도 연습하고 소리도 연습할 수 있는 방법을 지금부터 설명을 드릴 거예요. 뭐냐면 한 음을 8박자씩 길게 길게 부는 걸 연습을 하면 굉장히 소리도 예뻐지고 클라리넷과도 많이 친해질 거예요. 우리 한번 볼까요? 지환이가 부는 걸. 자, 도, 불 수 있어요? 도 8박자. 불어볼까요? 도 8박자. 하나, 둘, 셋, 넷. 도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 다음 레를 불어볼까요? 아, 지환이가 잘 도와주고 있어요, 지금. 굉장히 힘들거든요. 이거 레요. 한음, 도에서, 아까 도에서 한음 올라갔는데. 그거 말고요. 그렇죠. 왼손만, 우리 왼손만 하는 거예요. 이거 띄세요. 아니, 이거 말이야. 지환아, 이거. 이거. 그렇지, 그렇지. 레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죽을 뻔했어요. 미. 미 할게요. 셋, 넷. 오, 소리 예뻤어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 다음 뭐 불어야 돼요? 여섯, 일곱. 자, 그 다음 뭐 불어야 돼요? <laughs> 아유, 맞아요. 아니, 파샵 말고요. 솔.
파샤
파샵은 아직 안 가르쳐 드렸어요. 아무한테도. 우리만의 비밀이란 말이에요. 파샵은 솔. 그렇죠. 둘, 셋, 넷, 다섯, 여섯. 라 불어볼게요. 그거 아니에요.
이건 예.
솔에서 한음 올라가는 음 뭐예요? 아, 됐습니다. 고마워. 아주 훌륭했어요. 자, 오늘은 이래서 클라리넷 소리 내는 방법을 배워봤고요. 그 입모양은 꾸준하게 연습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쵸? 지환이처럼 불려면 보통 연습해서는 되지도 않아요. 5년 정도는 부르셔야 자, 지환이처럼 불 수 있습니다. 제 생각에 이 긴음을 한음 한음 8박자씩 부는 연습은 굉장히 지루하고 어렵지만 저축과 같이 굉장히 소중한 연습입니다. 연습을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소리도 예뻐지고 클라리넷 부는 실력도 많이 늘 거예요. 자, 그러면 오늘 고생 많았고요. 다음 주 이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차렷. 네.